오래된 학교 아라미드 섬유 구조보강합니다. 이 오래된 학교 천정이 균열로 학교가 붕괴하면서 아라미드 섬유 내진 구조보강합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오래된 노후 학교 아라미드 섬유 구조보강합니다. MBCTV 생방송 오라침, MBNTV 특종세상, 서울 경기TV 출연업체로 100년이 가도 건물이 붕괴없게 노후 건물 아라미드 섬유 구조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